최근 케이비에스 주최로 열린 한 주요 음악 행사에서 한국 연예계의 젊은 탤런트 빈예서과 영웅이 뜻깊고 감동적인 만남을 가졌다. 이 행사는 예술가들이 재능을 뽐낼 뿐만 아니라 그들이 기쁨을 나누고 그들의 커리어를 통해 서로 연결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다. 행사에서는 다양한 퍼포먼스와 함께 아티스트들이 서로의 성장을 축하하며 격려하는 훈훈한 장면들이 이어졌다. 특히 임영웅은 신곡 발표 기념으로 의미 있는 선물인 빈예서의 재킷을 입혀주며 각별한 행동을 취했다. 이런 행동은 단순한 선물 교환이 아니라 선배로부터 빈예서의 진심 어린 축하의 말이었다. 이 같은 관심에 감동하고 감사한 빈예서는 임영웅 같은 거물급 연예인이 자신의 업적을 축하한 것은 처음이라며 빈예서의 자신의 경력에 큰 위로와 격려를 줬다고 말했다. 빈예서는 이 선물이 단순한 물질적 가치가 아니라 그녀가 음악계에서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동기부여가 되었다고 덧붙였다. 임영웅은 감성적인 보컬과 음악적 성공으로 잘 알려졌을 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선배로 빈예서를 비롯한 젊은 아티스트들을 배려해 전반적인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팝 별풍 성장과 발전을 도왔다. 특히 임영웅의 이러한 행동은 빈예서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녀는 앞으로 자신의 음악 경력에 더욱 열정을 쏟을 것을 다짐했다. 이 행사는 한국 연예계에 있는 다양한 세대의 예술가들 사이의 애정과 유대감을 보여주는 것이다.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서로를 응원하는 이 같은 행사는 앞으로도 더욱 많아지길 기대한다. 빈예서는 영웅으로부터 특별한 선물을 받은 뒤 감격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섬세함과 관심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그녀는 그와 같은 거물급 아티스트의 축하를 받는 것이 자신에게 큰 영광이며 그것이 그녀가 음악 경력을 계속 노력하도록 동기를 부여했다고 말했다. 빈예서는 앞으로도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발전하고 성장할 것을 다짐했다. 그녀는 이번 경험을 통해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기를 희망하며 더 많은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리고 싶다고 밝혔다. 후배 연예인에 대한 친절한 마음과 진심 어린 관심을 가진 임영웅은 끊임없이 경험을 공유하고 응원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영향력 있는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후세들이 배우고 존경할 수 있는 롤모델이기도 하다. 이처럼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모습은 한국 연예계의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될 것이다. 임영웅과 빈예서의 만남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서 예술가들 간의 진정한 유대와 상호 존중을 상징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